전기모기채 추천 모기가 물기 전에 먼저 지져라. 접이식 전기모기 살충 플라이 스와터 트랩은 정말 혁신적인 제품입니다. 다기능 모드 덕분에 모기를 효과적으로 잡아낼 수 있을 뿐만 아니라 UV 라이트로 밤에도 쉽게 사용할 수 있습니다. 사용하기 간편하고 접이식 디자인 덕분에 휴대성이 뛰어나 여행 시에도 부담 없이 챙길 수 있습니다. 안전성도 강조할 만한 부분입니다. 이중 안전 스위치와 플라스틱 보호 기능이 있어 사용 중에도 안심할 수 있습니다. 충전 시간도 짧고 삼천 브이의 강력한 전압으로 모기를 단번에 처리해주니 효과는 확실합니다. 무엇보다 매트한 표면과 편안한 그립 덕분에 손에 잘 잡혀 사용하기 편리합니다. 종합적으로 볼 때 이 제품은 여름철 필수 아이템으로 추천할 만합니다. 이 가정용 전기 모기 살충 장치는 정말 매력적인 제품입니다. 생체 공학 모기 유인 기술 덕분에 전통적인 모기 덕보다 더 많은 모기를 효과적으로 유인해주는데요. 실내에서의 편안함을 느낄 수 있습니다. 수동 및 전기 모드가 있어 사용자가 원하는 방식으로 활용할 수 있는 점도 큰 장점입니다. 이중층 보호망 디자인은 안전성을 높여주어 가족 모두 안심하고 사용할 수 있습니다. 유에스비 충전 방식으로 편리하게 충전할 수 있어 지속적인 사용이 가능하다는 점도 마음에 듭니다. 전체적으로 안전하고 효율적인 모기 킬러로 여름철 필수 아이템이라 생각됩니다. 파워그리드 확장 전기 모기 스와터는 여름철 필수 아이템으로 사용자의 기대를 뛰어넘는 성능을 자랑합니다. 메쉬 폭이 십오 퍼센트 증가해 모기를 잡는 효율이 구십 퍼센트나 향상되었다는 점이 특히 인상적입니다. 고휘도 엘이디 조명 덕분에 어두운 곳에서도 효과적으로 사용할 수 있으며 가변 주파수 광파가 모기를 유인해 잡는 재미를 더해줍니다. 안전성 또한 강조할 만한 부분인데 삼 층 전력망과 절연 보호 기능으로 우발적인 감전 위험을 최소화했습니다. 이 제품은 저렴한 가격대에도 불구하고 긴 서비스 수명과 낮은 빛 손상을 자랑해 만족도가 높습니다. 전반적으로 실용적이고 안전한 디자인으로 여름철 해충 문제를 간편하게 해결할 수 있는 훌륭한 제품입니다.